안녕하세요. 오늘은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액괴는 진짜 좋은데 좋아요. 근데 엄마가 방금 다 찍고 있었는데 엄마가 갑자기 제 이름을 부르면서 뭘 해가지고 뭐 하냐고 해가지고 엄마한테 분명히 말했는데 엄마가 잘 못 들었나 봐요. 해가지고 다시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아이클레이 녹이고 있다 말았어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저번에는 제가 상 위에다 칠판을 올리고 있는데 오늘 그냥 상에다 하고 있어요. 왜냐면 책상을 엄마가 좀 있으면 사준다는데 왜냐면 다른 책상이 낡아가지고 엄마가 새로 사준대요. 근데 책상 새로운 건 사는 건 좋은데 너무 안 와가지고 좀 오래 걸린대요. 천천히 기다리래요. 네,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일단 물. 저는 물통만 여기다 놨고요. 원래 생수물이에요. 그리고 여기 아이클레이 흰색 필요한데 물감 안 쓰실 거면 그냥 아이클레이 다 안 돼요. 근데 둘 다 다른데 아이클레이 흰색 필요합니다. 물감은 한 가지 색도 되고요. 저 이거 두 개 섞을게요. 이름 뭐였다. 그리고 여기 소다. 저는 소다 통만 여기다 놓은 거예요. 그리고 섞을 통, 섞을 것. 저는 섞을 것 3개 준비했어요. 그리고 물풀. 물풀은 뭉치는 거 아무거나 돼요. 저는 물풀도 사야 돼요. 일단 통에 물이랑 아이폼이래. 아이클레이를 만드신 양만 넣었는데 저는 소량만 넣을 거라서 그냥 많이 만들었거든요. 여기구나. 죄송해요. 이거를 안 보이시죠? 죄송해요. 이거를 약간 지금 제가 핸드폰, 아빠가 없어가지고 핸드폰을 찍는 게 아니거든요. 아이패드로 찍고 있어요. 아이패드. 그래가지고 약간 불편해요.
아빠가 이렇게 찍는 건 약간 어렵다는데 약간 괜찮긴 한데요. 아, 그리고 이거는 녹이는 거는 뭔 뜻이냐면 아예 액계져야 돼요. 아예 아이클레이랑 물이랑 완전 겹쳐야 돼요. 아이클레이 덩어리 같은 게 없어져야 돼요. 이 방법이 제 출처예요. 제가 아이스 마카로님 출처인 거 만들려는데 실패했다가 아무개나 만들어봤는데 됐더라고요. 진짜 신기했어요. 됐다. 아, 안 됐구나. 아, 잠깐만요. 아, 맞구나. 아니요, 카메라가 잠깐만 이상해가지고. 저는, 네, 물 좀 더 넣어야 되나? 아니, 저는 이 정도, 네, 이 정도만 할 건데, 아니, 아, 저는 그냥 계속 섞어볼게요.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구나. 아, 진짜 죄송해요. 제가 아이패드가 카메라가 커가지고 지금 진짜 보기가 어려워요. 네, 그러면 여기다 착풀, 아니, 물풀 넣어주세요. 물풀은 이거에 한 4분의 1에서 3분의 1 넣어주세요. 저거 바꿔야겠다. 네, 잠시만요. 이렇게 섞으시면 뭉치실 텐데요. 물풀 안 넣고 그냥 소다만 넣으셔도 되는데, 물풀 넣으시면 약간 덩어리가 약간 이상해 막 덩어리 막 있으시면, 아, 여기 보면 덩어리 막 있으시면 약간 더 부드러워져요. 그래가지고, 아, 제 말이 좀 이상하죠. 제가 지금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다 물감을 원한 색 넣어주셔야 될 텐데요. 저는 보라색 뭐야? 보라색은 약간 이 정도만, 너무 많이 넣었나? 이 정도만 넣고, 아, 번졌다. 그리고 파란색을 이거보다 좀 많이 넣어야 되는데 보라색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 네, 전 이 정도만 넣을게요. 보라색은 큰 한 방울, 그리고 파란색은 약간 중간인 두 방울. 지금 카메라 보고 있어가지고. 그러면 약간 밝은 공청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저는 연보라색? 근데 약간 연보라색보다 약간 진한 연보라색이 되는데, 아, 진짜 화면이랑 여기 진짜랑 다르네요. 색깔이. 원래 지금 화면에 있는 색깔은 약간 그 색 같아요. 약간 공청색, 밝은 공청색처럼 보이실 텐데 원래는 전 연보라색이 되었습니다. 원래 공청색이 약간 더 예뻐요. 화면색이. 네, 전 이 정도 넣고 여기다 소다를 소량만 넣어주세요. 이거는 95% 제출처고요. 소다는 소량만 넣어주세요. 안 보이시나? 이 정도만. 아이고. 그리고 섞어주세요. 그리고 원래 이거를 오늘 만들지 않고 다른 걸 만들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했어요. 잘못해서 완성작이 이상해져가지고 다시 만들고 있었는데 완성작이 이상해져가지고 진짜 잘 흐르네요. 아, 맞다. 네, 근데 이거 만드실 때 약간 뻑뻑하다고 해야 되나? 네, 약간 뻑뻑해지시면 그거 핸드크림을 약간 넣어주세요. 이게 가장 부드러워요, 만든 것 중에. 근데 이거 통에 넣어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거 같아요. 약간 밑에는 물이, 약간 뭉치는 물이고 위에는 그냥 똑같은 거? 이렇게? 라고 하면 좋겠죠? 일단 손은 안 묻어요.
그리고 몰드는 아이고 달라붙네요. 그리고 하는 건 당연히 자르려고 여기구나. 제가 지금 아예 그 카메라 안 보고 있어가지고. 풍선은 잘 될지 모르겠네요. 아직은 안 될 것 같아요. 잠깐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탱탱하고 좋네요. 손에도 진짜 하나도 안 묻어요. 이렇게도 손에는 하나도 안 묻고요. 아, 여기구나. 아, 제가 손에 상처가 약간 좀 많이 났어요. 막 주눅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제 목소리가 약간 이상해졌죠? 잠시 동안. 아, 잠시가 아니구나. 네. 이상으로 액체 괴물을 만들었습니다.